입니다. 9장 산술에 나오는 문제래요. 구하려고 하는 거는 성벽의 한 변의 길이, 그게 몇 보인지 한번 구하라고 했습니다. 정사각형의 모양이 있대요. 정사각형 모양의 성벽으로 둘러싸인 마을이 있습니다. 성벽의 각 변에 중앙에 문이 있다고 해요. 북문을 나서서 북쪽으로 20보를 걸어가면 나무 한 그루가 있답니다. 대충 그릴게요. 20보를 걸어갔어요. 그랬더니 여기에 나무 한 그루가 있다. 남문을 나서서 남쪽으로 14보를 걸은 후, 자, 여기서 이렇게 14보를 걸었어요. 그 다음에 방향을 직각으로 바꿔서 서쪽으로 1775보를 가면 비로소 그 나무를 볼 수 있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비율은 맞지 않습니다. 1775보를 방향을 바꿔서 걸어가면 비로소 그 나무를 볼 수 있다. 그 말은 이렇게 된다는 얘기겠죠. 여기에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뭐를? 그 나무를 비로소 볼 수 있다는 거겠죠. 이런 그림이 그려지게 돼요. 비율은 맞지 않아요? 20보 걸어간 거고 여기는 14보 걸어간 거고 이만큼은 어이구야 1775보를 걸어간 겁니다. 그럴 때 한 변의 길이 물어봤거든요. 이거는 닮음을 이용할 수가 있어요. 한 변의 길이를 x로 잡아도 괜찮긴 한데, 자, 우리가 요 한 변의 길이를 구하는 게 문제잖아요. 그래서 한 변을 우리가 x보라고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얘가 x 보면은 여기에 새끼삼각형이 나오는데 요게 새끼삼각형이고요. 그리고 엄마 삼각형은 이 전체가 엄마 삼각형이 되겠죠. 이 전체 이렇게 두 개가 새끼와 엄마로 문제를 풀어볼 겁니다. 새끼 삼각형은 ABC라고 잡아볼게요. 새끼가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은 이렇게 생겼죠. A, B, C예요. 그러면 엄마는 A, D, E가 되겠죠. 그래서 그림을 이렇게 한번 대충 그려보겠습니다. A, D, E가 되죠. 그럼 표시해보면은 이 길이는 20보가 되는데 이 길이가 20 더하기 x 더하기 14, 즉 x 더하기 34보가 됩니다. 밑에는 믿기지 않지만 1775보가 되고요. 이 밑에는 딱 x의 절반이거든요. 그래서 2분의 x가 됩니다. 한 변의 길이를 내가 x로 잡았기 때문에 절반은 2분의 x보가 돼요. 이걸 비례식으로 세우는 거예요. 비례식은 2분의 x 대 20은 1775 대 x 플러스 34 이렇게 한번 세워볼까요? 2분의 x 대 20보는 1775 대 x 플러스 34가 되겠습니다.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과 같다 라고 해서 2분의 x 곱하기 x 더하기 34는 어머나 20 곱하기 얘가 되겠어요. 이걸 정리하면 x제곱 더하기 34x 마이너스 7만 1000이 되는데 계산은 생략하고요. 여기에서 이 7만 1000을 소인수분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7만 1000이 소인수분해를 해서 적당히 잘 팀을 짜가지고 34만큼 차이나게 알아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284 곱하기 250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x 플러스 284, x 마이너스 250은 0이 돼서 x는 한 변의 길이니까 양수잖아요. 그래서 250보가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